안녕하세요. 골든디아망 성형외과 원장 박민성입니다. 팔자주름이 없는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거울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 깊어진 팔자주름이 눈에 띌 때가 있죠. 세월이 흐름에 따라 나이가 드는 건 당연한 이치지만 피곤해 보인다, 나이 들어 보인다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장 먼저 신경 쓰이는 부위가 팔자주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팔자주름을 어떻게 하면 시술이나 수술적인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지, 쥬베룩, 필러, 그리고 귀족수술 이 세 가지 치료 방법을 비교하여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어떤 치료가 효과적인지, 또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후회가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골든디아망 성형외과에서 팔자주름을 개선하기 위해 찾아주시는 고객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시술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쥬베룩은 피부 자체의 재생을 유도하고 물리적으로 주름 밑에 잔류하여 얕은 주름을 부드럽게 펴주는 시술입니다. 주사 시술로 진행되며 쥬베룩 볼륨을 팔자주름 부위에 주입하게 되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자연스럽게 볼륨을 만들어주며 피부결을 개선하여 얇고 잔잔한 주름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다만 쥬베룩은 깊은 주름의 한계가 있기에 자연스럽게 팔자주름이 옅어지는 정도로 빠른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두 번째는 히알루론산 필러입니다. 필러는 팔자주름 이외에도 꺼진 부위를 채워서 주름을 완화하는 대표적인 시술입니다. 필러를 적절하게 주사 시 즉각적인 볼륨 회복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피부가 자체적으로 재생하는 것이 아닌 물리적으로 용액을 집어넣는 시술이기 때문에 지속기간은 한 육 개월 정도로 짧은 편이며, 과한 팔자 필러 주입은 원숭이처럼 중안부가 길고 퍼져 보일 수 있어 적절한 위치에 적당한 양으로 잘 디자인하여 시술할 수 있도록 의료진의 주의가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귀족수술입니다. 귀족수술은 팔자주름 부위의 개인의 안면 구조에 맞게 디자인된 실리콘 보형물을 통해 구조적인 꺼짐을 반영구적으로 보완하는 수술입니다. 특히 귀족수술은 선천적으로 코옆 볼륨이 부족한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귀족 수술을 진행하면 확실하게 볼륨이 개선되고 따로 제거하지 않을 시에는 영구적인 기간 동안 팔자주름 제거가 가능하지만 수술적 방법이기 때문에 회복 기간이 필요하며 비용 역시 위 두 시술에 비해는 커질 수 있습니다. 세 가지 각 시술마다 팔자주름 완화에 대한 장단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개인상 피부 상태, 팔자주름의 깊이, 뼈의 구조 등에 따라 적합한 시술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팔자주름 개선을 위해 골든 디아망을 방문해주시는 고객들 중 피부가 얇고 입주위에 잔주름이 많은 분들께는 쥬베룩을, 팔자주름만을 커버하고 싶다면 히알루론산 필러를, 그리고 얼굴의 구조적인 꺼짐이 뚜렷하거나 장기적인 개선을 원하신다면 귀족 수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팔자주름은 얼굴의 중앙인 위치에 작은 변화만으로도 동안과 노안의 인상을 좌우할 수 있는 부위입니다. 팔자주름의 개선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 내게 적합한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주름을 없애는 것입니다.
무조건 팔자주름을 채우기보다는 구조적 문제인지 노화의 문제인지 원인과 구조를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을 하고 그에 맞는 시술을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팔자주름 개선 시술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